최근 한국의 안보와 관련해 가장 핫한 뉴스는 아무래도 핵추진 잠수함 건조일 겁니다. 왜냐하면 핵잠수함의 등장은 단순히 한 대의 잠수함을 건조하는 것이 아닌 세계 안보 지형을 통째로 뒤흔드는 사건이니까요. 그래서 한국이 미국과 협의를 통해 건조 승인을 얻어냈다는 소식은 주변국들에게 엄청난 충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핵잠수함의 보유가 갖는 의미, 그리고 주변국들은 이에 대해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살펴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사실 핵잠수함을 보유하는 것은 한국의 숙원 사업이었습니다. 실제 한국은 이천삼 년 노무현 정부 시절에 이른바 삼육이 사업이라는 코드명으로 비밀리에 핵잠수함 개발을 시도하다 공개되는 바람에 좌초된 적이 있고, 이천십칠 년 이후 문재인 정부도 트럼프 일 기 행정부 시절에 핵잠수함 추진을 타진했지만 미국의 반대로 좌절됐습니다. 이런 역사를 반추하면 미국의 지원 없이 한국 단독으로 핵잠수함을 건조 운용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실제로 미국은 천구백오십 년대 영국과 맺은 상호방위 협정을 통해 영국의 핵잠 기술을 공유한 이후 오랜 기간 극소수 우방국에만 제공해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미국, 영국, 호주가 맺은 삼자 안보동맹 오커스를 통해 호주 핵잠 건조를 지원하기로 했지만 이 역시 영연방국가로서 특별히 예외적인 사례였죠. 그런데 얼마 전 놀라운 장면이 연출됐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한국의 원자력 추진 잠수함 건조를 승인했다고 전격 발표한 겁니다. 트럼프는 한국이 더 이상 구식의 디젤 잠수함이 아닌 핵잠수함을 갖게 될 것이라며 이 잠수함은 미국 필리조선소에서 건조될 예정이라고 밝혔죠. 이 발언은 한국이 세계에서 몇 안 되는 핵잠수함 클럽에 가입된다는 것을 뜻합니다. 실제 영국 가디언 등 외신은 이번 결정을 두고 한국이 소수의 핵잠 보유국 대열에 합류하게 됐다고 보도했죠. 만약 그의 언급대로라면 한국의 핵잠수함은 미국 본토의 조선소에서 건조하고 이를 통해 쇠퇴한 미국의 조선산업의 부활까지 도모하는 그림이 됩니다. 사실 이 발언 이후 몇 가지 논란과 혼선이 생겼습니다. 우선 한국 정부가 실제로 원했던 것은 핵잠수함 건조 자체에 대한 승인이 아니라 잠수함에 사용할 핵연료의 공급 승인입니다. 한국 대통령이 정상회담에서 요청한 것도 핵잠수함의 연료를 한국이 공급받을 수 있도록 결단해달라는 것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이보다 더 큰 문제는 과연 미국의 필리조선소가 핵잠수함을 건조할 역량이 되느냐는 겁니다. 이 필리조선소는 한화오션이 미국에서 인수한 상업조선소로 현재 핵잠수함을 건조할 인프라가 전혀 갖춰져 있지 않으니까요. 잠수함을 만들려면 수천 톤 무게를 지탱할 거대한 도크가 있어야 하는데 필리조선소는 그런 시설이 없습니다. 실제 강동길 해군참모총장은 국회 보고에서 필리조선소에는 대형 크레인과 도크 두 개 정도만 있다고 지적하며 실제로는 잠수함과 소형 원자로 등은 우리가 자체 제작하고 핵연료만 미국에서 도입하는 것으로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트럼프 대통령의 갑작스런 미국 조선소 건조 발언이 한국의 구상을 되치게 한 것이라는 평도 내놨습니다. 필라델피아 조선소를 방산조선소를 지정하려면 미 의회 승인 등 복잡한 절차가 필요하고 미국 내 건조 시 비용과 시간이 두 배 이상 든다는 우려도 나오기 때문입니다.
결국 한국 정부로서는 핵연료 공급 승인이라는 실리를 얻되 건조는 한국에서 자체적으로 진행하는 방향으로 후속 협상을 조율해야 하는 과제를 안게 됐습니다. 어쨌든 한국의 핵잠수함 보유는 기정사실이 됐는데 주변국들은 각기 다른 반응과 속내를 내비치고 있습니다. 우선 북한은 이 뉴스를 접하고 강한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미 자신들의 핵무기 보유 증강과 중국의 군사적 부상 때문에 한반도 안보 우려가 커진 상황을 의식한 한국과 미국이 이러한 결정을 내렸다고 보고 있으니까요. 북한 입장에서는 한국이 핵잠수함을 운영하는 자체만으로도 상당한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은밀하게 움직이는 핵잠수함이 자신들의 전략자산을 추적하거나 유사시 평양 등을 향해 정밀 타격이 가능한 미사일을 쏠 수 있을 테니까요. 이미 한국은 그 어렵다는 에스엘비엠 기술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핵잠수함에 이를 장착하지 않을 이유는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사실 핵연료를 사용할 수 있다는 말을 뒤집으면 핵무기를 만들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해서 김정은 정권은 아마도 남한이 사실상 핵무장을 시작했다고 선전하며 긴장 수위를 끌어올릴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렇게 되면 한국이 북한의 비핵화 요구를 할 수 있는 명분이 약해집니다. 한 북한 연구 전문가는 한국이 엔피티 체제 규범상 북한의 비핵화를 요구하기 어려워질 것이라고 지적하기도 했죠. 사실 바짝 긴장한 국가는 중국입니다. 뉴스가 보도되자마자 즉각 공식 반응을 내놨죠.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관련 보도를 주목하고 있다며 한국과 미국이 핵 확산 방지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고 지역 평화와 안정을 해치는 일이 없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원론적인 언급이지만 한국이 미국의 대중국 봉쇄망에 더 깊이 발을 들여놓았다는 데 대한 노골적인 불편함이 깔려 있습니다. 중국 입장에서 한국의 핵잠 보유는 곧 한국이 미국 해군과 함께 중국 잠수함을 추적하고 대중 압박에 나설 수 있다는 의미일 테니까요. 실제 이재명 대통령이 공개석상에서 북한이나 중국 잠수함 추적 활동에 제한이 있다면서 핵잠수함 도입 필요성의 하나로 언급한 바 있어 중국을 더욱 자극했을 겁니다. 중국은 이를 동북아 핵도미노의 시작으로 경계하고 있습니다. 만약 한국에 이어 일본까지 핵잠수함을 갖추게 되면 동북아에서 핵잠수함 군비 경쟁이 벌어지고 이는 중국의 해양 전략에 큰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대외적으로는 한미 양측이 지역 평화를 저해하지 말라는 수준이지만 내부적으로 한국의 군사력 증강 움직임을 면밀히 주시하며 필요한 대응책을 검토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의 입장은 좀 다릅니다. 오히려 쾌재를 부르고 있죠. 제이 차 세계대전 패전 이후 핵잠수함을 보유하지 않았지만 근년에 들어 자국 해군력 강화를 모색하며 핵잠수함 도입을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다카이치 사나에 신임 총리는 핵잠수함 도입을 주요 국방공약으로 내세울 정도로 의욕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이 한국 핵잠수함을 승인한 것은 미국의 최우방인 일본에도 유사한 요구를 허용할 가능성을 시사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실제 일본 언론들은 한국이 숙원 끝에 핵잠수함을 도입하게 된 소식을 비중 있게 다루면서 중국을 자극할 우려와 함께 일본 자체의 보유 필요성을 거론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도 하는데 우리도 핵잠이 필요하다는 논리가 나오면서 동북아에서 군사적 긴장과 경쟁을 더욱 부추길 위험이 있습니다.
동시에 일본은 한국의 전략자산 증강에 상당한 경계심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한때 식민 지배를 했던 한국이 첨단 군사력을 갖추는 것도 불편해 죽겠는데 일본이 그나마 우위에 있어왔던 해군력 분야도 밀릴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한국의 핵잠수함 도입은 일본에게 환영해야 하는 일이지만 대놓고 환영하기는 싫은 현실인 겁니다. 그런데 도대체 핵잠수함이 얼마나 무서운 전력이길래 이렇게 뜨거운 관심이 쏟아지는 것일까요? 한국 해군이 지금까지 운용해온 잠수함들은 재래식 디젤 잠수함입니다. 최근에는 디젤 엔진과 배터리를 함께 사용하고 있지만 이러한 잠수함들은 일정 시간 잠항 후에는 해수면에 부상해 스노클링으로 공기를 빨아들여 디젤 엔진을 가동하고 배터리를 충전해야 합니다. 이 때문에 디젤 잠수함은 거의 하루에 한 번꼴로 물 위로 떠오를 수밖에 없죠. 충전과 공기 공급을 위해 드러나는 이 시간을 잘 포착하면 탐지가 가능한 약점이 있죠. 반면 핵추진 잠수함은 원자력 원자로를 동력으로 삼기 때문에 산소를 외부에 의존하지 않고도 작전할 수 있습니다. 극단적으로 말해 연료봉을 교체하지 않아도 수년간 승조원 식량과 휴식만 보장된다면 몇 달씩 물속에 머무를 수 있는 것이 핵잠수함입니다. 이러한 작전 지속 능력의 차이는 스텔스 능력의 격차로 이어집니다. 디젤 잠수함은 주기적으로 떠올라야 하기에 꾸준히 노출 위험을 감수해야 하지만 핵잠수함은 필요할 때만 떠올랐다가 그 외에는 장기간 완전 잠항이 가능해 적에게 발각될 확률이 훨씬 낮습니다. 완전 스텔스 작전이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핵잠수함은 보이지 않는 전략자산으로서 강력한 억제 효과를 발휘합니다. 적이 한국의 핵잠수함 위치를 알 수 없고 언제 어디서 공격이 가해질지 예측이 어렵다면 함부로 도발하기 전에 머뭇거릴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중국의 입장에서 한국 버르장머리 없다며 서울을 불바다로 만들 작전을 계획하다가도 상하이 앞바다에 불쑥 솟아올라 미사일을 쏴버리면 이는 예측도 불가능합니다. 잠수함은 사실상 탐지가 불가능한 데다 핵잠수함은 이론적으로 무제한 잠항이 가능하니까요. 이는 중국 지도부의 항상적인 위협과 긴장을 하도록 만듭니다. 이런 은밀 기동 타격 능력은 기존의 지상, 공중 전력과 차별되는 새로운 축으로서 어디서든 반격당할 수 있다는 심리적 압박을 가하게 됩니다. 한국이 핵잠수함을 건조한다는 것은 단순히 잠수함 한 대를 가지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를 공포에 빠뜨린다는 뜻이다라는 말이 회자되는 지금 우리는 그 의미를 과장 없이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 공포란 평화를 위협하는 부정적 공포가 아니라 새로운 힘의 균형 앞에서 느끼는 경외와 긴장일 것입니다. 손자병법의 제이 원칙은 부전이굴입니다. 즉 싸우지 않고 이겨야 진짜 이기는 것이지 피해 대가로 승리하는 것은 하책 중에 하책인 겁니다. 한국이 핵잠수함을 보유하는 것은 피를 부르기 위함이 아니라 피를 보지 않기 위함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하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dcmentary 네이버 닷컴으로 제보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